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고아식 볶음밥입니다. 먼저 제 레시피는 밥을 사용할 때 일반 쌀 7에 안남미 3으로 비율을 맞춰 사용합니다. 그리고 밥에 들어가는 재료의 경우에는 대파, 양배추, 당근 이렇게 세 가지 사용하고 있고요. 달걀은 볶을 때 들어갑니다. 이 세 가지 재료들은 잘 다져서 큐브 모양으로 사용할 거고요. 재료들과 밥을 채반에 다 담아준 후에 맛소금과 미풍, 미풍은 미원과 비슷한 조미료입니다. 그리고 후추까지 뿌려서 마무리해줍니다. 이렇게 되면은 재료 준비는 끝났고요. 코팅된 달궈진 웍에 계란 풀어주고 아까 준비해뒀던 재료들 다 넣어준 후에 밥알 부시고 볶아주면 됩니다. 중간에 간장도 넣어주고요. 밥 부시기 전까지는 약불로 유지하다가 다 부셔진 후에 강불로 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. 하나 핑계를 대자면 원래 이렇게 웍질할 때 시끄러운 게 아닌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화구가 제가 일했던 매장하고 다르고 또 견고하지도 않아요. 인터넷에서 10만원대에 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도 저렴한 거 치고는 느낌도 살고 괜찮습니다. 저 국자 이름을 까오기라고 하는데 까오기를 돌려줌으로써 팬에 있는 열기와 밥에 있는 열기를 빼주는 겁니다. 다 하면 그릇에 담아주면 되고요. 맛은 약간 느끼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간도 적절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